너 자신을 믿어.
왜? 어?
퀸만 안 데려가면 되겠네. 퀸 정화했으니까.
아, 데려가도 돼. 상관없어.
칼바람 나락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아직 안 하는데. 야, 그거 끌려가면 안 되지.
나 좆됐어. 아씨. 끌렸다, 야. 오히려 우리가 끌렸다, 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.
가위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아, 다리우스도 그거 있구나. 생각해보니까 맞다.
야, 오히려 우리가 끌려갔다, 야.
뭐.
어, 나는 우- 저쪽에 그랩 있을 거라 생각을 아예 안 했어.
이게 다 우리가 편이었지.
생각해보니까.
아, 아파.
괜찮아. 우리도 일 킬 하면 돼.
어, 왜 안 끌렸지?
어우.
오, 퀸 무서워라.
피 드세요, 피.
끈다. 뱀매 끈다.
빵이야.
poking해, poking. 어,
만화 없어. 나도 하고 싶어.
연우는 안 갔네.
연우는 안 사도 괜찮아?
갈 거야.
<laughs> 완전 대기, 완전 끌어줘 이러고 있었어. 걸어가는데.
아, 깨매. 너무 고마워.
<clears throat>
아, 너무 힘들어.
아, 신동이 다리우스구나.
망했는데.
조심해, 말파 오자마자 궁 쓸 거야.
지금 육 렙 안 됐어.
음.
뒤에 거 먹을게.
먹자. 선배, 여유 되면 그거 가면 돼. 뭐냐면, 밤의 끝자락.
음.
그냥 하나 정도 가도 되니, 되잖아?
가자.
왜냐면 말파 카운터거든. 질말파 카운터.
오, 오세요.
제이스가 poking만 계속 해야 될 것 같은데.
아니, 나 mana가 없어.
아예 십오역 들어와야지.
야, 야,
어? 설마? 어? 야, 이거 다리우스 미쳤다, 이거. 아이고.
어, 개피였어.
저희가 드- 도망갔어. 스택 쌓아놨는데. 스택 쌓아놨는데 도망갔어.
망가야지.
어?
형님 저요.
음.
어? 그래? 그래?
아,
아이.
아!
어,
한 방만!
어 이거 크다.
아.
문도 문도가 크면은
아우.
샷.
우리가 편하지.
잘 막아줬다.
그니까 문도를 잡을 애가 거의 없는데. 아씨.
어, 문도가 크면 우리가 편하지. 오케이. 템 뭐, 뭐 가야 될지 알겠다. 일단 정령 하나 가야겠다.
아우 끔찍하다. 정령이랑 선혈이랑.
안돼, 캡틴!
와. 아이씨. 망했어.
어.
망했는데 우리.
이걸 뭐 하는 거야?
왜 거리를 <laughs> 줬어?
내 자꾸 나한테 굴렁쇠 맞추려고.
어.
안 맞을.
안돼.
어, 한 방 더. 어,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안돼.
어, 자,
항복하기에 너무 빠르 이르다는데?
벌써 항복하려고?
어. 이거는 답이 없다, 야.
어, 개, 개개피다, 개개피. 하나 더. 형님 하나 더 먹어요.
솔직히 말파는 딜 갔으면 안 됐어.
<laughs> 끌면 쫓아가. 아, 왜 이래? 아, 왜 이래?
어,
아저씨. 아, 아, 왜 나, 나한테 그래?
형이 이렇게 금방 녹을 줄 몰랐네.
어, 나 궁이 없었네.
까비.
정령만 나오면 돼. 아, 난 당연히 다리우스 데려갈 줄 알았네.
아니, 그 delay가 좀 생겼었어요. 아까 그 다리우스 Q 빠지, 빠졌는데 아무도 안 맞아서.
같이 가요. 어, 하는 거야? 일로 와.
아! 나 풀 썼는데 왜? 안 되네. <clears throat> 난 행님한테 받고 있어 지금 계속. <laughs>
간다!
일단 모렐, 모렐 선빵 때려야 되고.
어.
도로롱.
붙으려고 했는데 망치폼으로 바꿔가지고.
어우, 무서워. 형부야, 신용 좀 나한테 쓰지 마.
아니 그럼 너도 망 너 너도 이 쓰지 마 이.
나 너한테 안 써. 아, 이 쓰지 말라고?
어, 야, 말파 공 박는다. 디몬 가자.
아까 박지 않았어?
또 생겼죠.
쯤 되면 이제 생존만 해야.
어, 문도 한 대 맞았는데 왜 이렇게 아프지?
문도 아파.
어, 나 아파.
아, 체력 비해 데미지라서
예.
누구를 때릴, 노릴까? 아, 안 돼. 나한테 붙지 마.
아.
신동은 어디 있는 거야?
여기 있겠지 뭐. 어.
있겠지. 어, 거기 있겠지 뭐.
전화하러 갔어.
이거 페이크인지 아닌지 모르겠네. 이거 맨날 거짓말 해가지고. <laughs>
야, 아니, 신, 내 신동이 있었으면 전면 안, 안 뺐지.
아이.
싸움 안 걸어. <laughs>
아, 신동 안 와.
아, 나 이 Q를 쓸걸!
야, 걔네 또 애니로 다리우스를 데리고 가야지.
아, Q 쓸걸, 그냥. 한 방이거든? 아, 못 잡았어.
아이.
아, 잡을 수 있었는데.
키는 W가 있다고 부시 숨어도 소용없다고.
아, 근데 Q를, Q를 멀리서 때렸어야 되는데, 그걸 안 때리고선 그냥 갔어. Q자 한 번 됐으면 됐는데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겜매도 나는 무서워서 못 데려가.
아, 겜배가 갑자기 다 죽인 걸 데리고 왔어.
제압되었습니다.
야!
<laughs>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근데 솔직히 다리 내려가는 게 더 좋을 텐데. 불 필 때 내려가, 불 필 때. 모데 일로 와봐.
저 그러면 데리러 가서 거기서 제 무덤이 돼가지고.
아, 아. <laughs>
그만!
아!
너무 깊게 들어갔다.
웃겼어. 그만이랑 저기. 오!
아이고.
아!
<laughs> 아, 좋다.
아이고.
다행이다.
아, 죽었어. 아니,
맞았잖아. 궁, 궁 맞았잖아.
모데가 좋긴 한데 나한테 끌고 오니까 내가 뭐 갑자기 깜짝 놀라네. 아니, 잘하긴 하는데 나 자꾸 나한테 데리고 와가지고 놀랍긴 하네.
미안.
모두 잡자.
근데
그, 그 부시고 죽어 그냥 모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케이.
아, 너무 제이스를 무시하고 방심을 하나도 안 갔나?
아, 그냥 나가야겠네.
아, 쟤 저거 나왔네.
먹히지 않을까.
야, 살려줘 김성우.
먹혀지지 않을까.
이거 여기 또 왜 이렇게 뭐.
야, 이길 수 있을 때는 데리고 가는 게 맞아.
아니 아니 그러니까 데려가는
궁, 궁 썼는데, 씨, 이게 안 되네? 아, 죽었어, 그 전에. 조냐부터 쓸걸, 그냥. 아, 씨. 나자!
까비!
아,
아, 못 잡았어. 아, 잡긴 잡았, 아, 잡긴 잡았는데 죽었어. 아,
아, 조냐부터 쓸걸. 나 궁 받고서는 조냐 쓰려고 한 건데. <clears throat> 날라가다 죽었네, 날라가다.
아우, 겜매가 잘하네.
겜매가 우리의 희망입니다.
내가 겜매 못 이기겠다, 이제. 너무 세다.
겜매 개쌤, 지금.
더블, 더블유 데미지가, 아니, 패시브가 아프긴 아파. 붙어야 되는데.
패시브 때문에 균열 가는 거잖아, 근데.
응.
야, 안 돼. 아이씨.
왜 죽어?
너무 오래 있었다.
겜매 없으면 우리 타워 깰 수 있을 것 같은데. 형님, 잠깐만, 잠깐, 미- 형님, 피, 피.
아야, 조냐 썼는데! 와. 안 되겠다. 내가 너무 못했다. 수고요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겜매 일로 와.
근데 일로와.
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야.
겜매 개쎄는, 개쎄네.
어, 내가 죽였지.
헐.
출혈. 아유.